네, こんにちは.今日はいかがですか? 오늘은 見つかる 발견되다. 자동사 똑같습니다. 그래서 발견되다. 음, 음, 해석을 발견되다, 들키다, 발각되다, 그리고 찾게 되다, 이렇게 다 여러 다양하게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자동사라는 거, 그리고 찾던 것이 우연히 발견되는 거, 그리고 예상외로 차, 그 정보가 발견되는 거. 그래서 초점은 見当たる와 가장 큰 차이점은 긍정, 부정 모두 사용한다라는 거에 초점을 두시면 됩니다. 見当たる는 부정에만 사용되고, 음, 見つかる는 긍정, 부정 모두 사용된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문 보겠습니다. 겨우 발견했다. やっと見つかった。やっと見つかった。やっと見つかった。 좋은 일자리가 나서다. いい仕事が見つかった。いい仕事が見つかった。いい仕事が見つかった。 엄마에게 들켰다. 母に見つかった。母に見つかった。母に見つかった。 반지가 발견되었다. 指輪が見つかった。指輪が見つかった。指輪が見つかった。 장래 꿈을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물을 수 있겠죠. 将来の夢をどうしたら見つかるの?将来の夢をどうしたら見つかるの?将来の夢をどうしたら見つかるの? 마지막 문장입니다. 찾게 되면 연락 주세요. 음, 見つかったら連絡ください。見つかったら連絡ください。見つかったら連絡ください。 네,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뭐 부정, 긍정, 자동사라는 거 조금 염두를 해주시고, 차, 아, 게 되면 찾아지다. 그래서 발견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서 어, 느낌으로 음, 사용을 하시면은 또 영어 보시고 또 추가해 나가시면은 見つかる見当たる 음, 잘 사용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お疲れ様でした。ではまた。